금요일날 땡 하고 퇴근하자마자 케이티엑스 타고 도착했습니다.
오, 바로 백사장이에요. 우와.
베란다로 나와 봤어요. 파도 소리
바다야.
느낌이 다르다 완전히 그때랑. 그죠? 미포뷰, 미포뷰하고는.
저번엔 저쪽에 있었죠? 안 추워서 너무 좋다. 안 추워요, 안 추워.
응.
바람이 딱 맞아. 그지? 아침에 보는 해운대가 또 다르네요. 어저께 밤이랑 또 달라요. 뒤에가 해운대, 저기가 동백섬이고요.
해운대, 어, 동백섬 이따 한번 가볼 거고요. 저기는 저기 디 오아시스
네.
워터 파크?
네. 거기서부터 나와가지고 이렇게 미끄럼틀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내려가는 거예요. 저기서부터 시작해요.
응. 해운대 해변하고 자쿠지 풀에 와 있어요. 인피니티 풀은 옆이고요. 우리 시그니엘 부산 엘시티 건물.
어, 너무 추워.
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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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나 들어가야 돼. <laughs>
<laughs> 누리마루, 누리마루에서 저기 광안대교 배경으로 약간 몽환적이에요. 지금 동백섬에 와 있는데요. 그 동백, 예, 해운대가 그 최치원 선생님이 지나가다가 바다하고 구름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게 대에다가 이렇게 그 글자를 새겼대요. 그래가지고 아까 그 각인된 글자도 봤고요. 해운대가 왜 해운대인지 이제는 알았어요. 바다와 구름이 아름다운 곳. 길이 이쁘네. 여기 산책로 쪽으로 내려와서 산책하는 것도 굉장히 좋네.
음.
응?
몇 번 왔는데 이렇게 산책하는 처음인 것 같아요.
응. 해동 용궁사에 왔는데요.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답니다. 마음속으로 우리 하나씩 생각하고 가겠습니다. 내려가면 장수하나 봐. 자, 학업 성취불. 동전 던져가지고 저기 들어가면 용암이라고 써 있어가지고요. 요 바위를 보니까 쫙 용이 이렇게 뭐 길게 저 뭐, 어, 머리서부터 요렇게 해가지고 이 나가 있는 거네. 그죠? 용, 용이 머리를 치들고 있잖아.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는구나, 소원을. 저걸, 저걸 붙여놔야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나 보다. 안 되겠다. 우리 열심히 기도하자. <laughs> 광안대교하고 폭죽하고 어울려가지고, 오, 어, 예,
음. 꽤 예쁘다. 꽤 멋있네. 요트하고 요트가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같이 터트리나 봐요. 그래서 그렇게
예. 모여서 하니까 또 이렇게 집중 효과가 있네요.
예쁘네.
폭죽이 괜찮네. 오륙도가 보이고,
어, 그래?
저기 오륙도잖아.
저기야?
어.
조깅하면서 여기 보는 거야. 뭐야, 조깅 삼십 분, 커피 차 음료.
날씨 좋을 때는 이제 하늘이 파래가지고 바다하고 사진빨 굉장히 좋겠는데?
그래요? 음.
카페 같은 게 많네. 응.
여기 하면은 색깔도 잘 칠하면 이쁠 것 같은데. 아직 많이 필요할 것 같아. 그래? 색깔이 통일이 안 돼가지고. 여기 실제로 사람들이 다 살고 있죠?
네.
하는 거 아니야? 이 집은 그래도 나름 색칠했네. 그죠?
응, 그리스 풍으로.
음, 그래, 그래.
음, 영화 변호인, 그 저기 노무현 대통령.
근데 여기서
저기, 저기 촬영지인가 봐. 저기 있네. 표지판이. 변호인. 영화를 한번 다시 봐야 되겠다. 오.
나 지금 행군한, 행군하는 것 같아.
<laughs> 야, 아까 또 가파른 경사길이 계속 이어지니까.
힘들어. 아, 거기 피아노 계단 보인다.
어, 피아노 계단 보여?
네.
아, 새소리 좋다. 꽤 길다.
저희가 끝인가 봐요. 피아노 계단이 끝.
요렇게 했다가, 요렇게 한 바퀴 돌아가면 딱 맞는 거네.
음, 이렇게, 이렇게.
어.
아닌가? 어, 여기 골목길이 너무 꼭지랑.
아, 진짜 골목길이다. 어? 막혔어?
막힐 뻔?